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명한 말씀이죠. 그리고 그 유명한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제 그 새해를 시작할 때 많이 이제 본문으로 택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새술은 새 부대라는 부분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병자를 고치시고 난 다음에 이제 거하고 계시는데 요한의 제자들과 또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었나 봅니다. 이제 이것을 밀어본다면 보통 바리새인들은 이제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속죄일에는 모두가 금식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금식을 하는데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또 따로 해요. 그래서 이제 자신들의 경건함을 이제 보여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뭐 온전한 금식은 아니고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뭐 먹을 수 있는 거죠. 뭐랄까, 지금도 이제 이건 조금은 다른 개념인데 이제 라마단이 열리면 라마단도 마찬가지죠. 이제 낮 시간에만 하고 저녁에는 금식하지 않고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 이 금식하는 부분들이 문제가 뭐냐면 너무 표를 낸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금식을 하면 얼굴을 창백하게 해요. 그리고 옷을 추레하게 입고 그리고 거리로 나갑니다. 거리로 나가서 내가 금식하는 날입니다 라는 것을 표를 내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의 눈빛을 많이 받으려고 노력해요. 물론 이게 이거 하나뿐만 아니라 먼저 구제하는 것도 이제 동전 소리가 나게 한다든가 기도할 때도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그 사거리에서 일부러 더 기도하는 척하면서 표를 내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것을 다 빼고 정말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경건도 들어있고 중심도 들어있다면 여러분 이것처럼 대단한 열심, 이것처럼 정말 대단한 정말 주님 앞에 하는 이 경건의 모습은 참으로 본받을 만하고 참으로 귀한 이름엔 분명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이 사람들의 분위기에 이끌려서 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한 이 일들을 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께 와서 말했네요. 예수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합니까? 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믿음도 깊고 능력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괜찮은데 그래서 생각을 하는 거죠. 새로운 바리새파인가? 바리새파 중에 되게 믿음이 좋은 부분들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그렇게 보는 시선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유대법은 아닌데 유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불문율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신랑이 결혼을 할 때 신랑의 이제 시중을 드는, 즉 이제 결혼식에 참여하는 혼주의 이제 친구들은 신랑과 함께 이제 잔치를 같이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제 밀월 여행을 떠나기 전에 적게는 3일, 보통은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잔치가 열리죠. 이런 풍경들은 우리나라 뭐 3, 40년 전에, 3, 40년? 그렇죠. 3, 40년 전에도 이런 풍경이 있었죠. 시골에 가면 이제 잔치가 뭐 이번 있다 그러면 벌써 일주일 전부터 손님들이 찾아와요. 결혼식 준비는 잘 되냐? 그러면 이제 그 손님들을 맞이해서 뭐 술상을 준비하거나 다과를 준비하거나 환담을 나누고 그렇게 진행을 하죠. 그럼 이제 찾아오신 분들은 이제 축의금을 건네면서, 아, 내가 이만저만해서 이번 주에 못 오는데, 아유, 먼저 그래도 찾아와서 인사를 해야지. 이제 이게 우리나라도 전후로 한 일주일 정도 잔치집 분위기가 계속 되죠. 그럼 집에서는 이제 언제든지 손님이 오실 준비를 해서 전이라든가 또 부침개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또 이제 손님을 맞이하죠. 유대의 사회도 그랬는데 좀 차이가 있었다면, 신랑의 친구들은 신랑을 잘 보좌하면서 같이 신랑의 기쁨에 참여를 해요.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냐면 종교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그 열애되는 뭐 어떤 종교적인 부분들에 그 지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신랑을 시중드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좀 인정이 되는, 안 해도 되는 그런 부분들로 되어지는 분위기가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는 금식할 수 있느냐? 금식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이죠. 신랑이 시중을 드는 사람들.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삶을, 예수님은 아시죠. 처음과 끝을 다 아시는 분이시고, 본인이 이 땅에 왜 오셨고 또 왜 어떻게 돌아가셔야 될지를 너무나 잘 알고, 그리고 부활하실 것을 너무나 잘 아는 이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이 타임테이블에 자신의 인생을 순종하며 살아가시기 때문에 어떠한 일들이 있는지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신랑과 함께 즐기는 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 어제는 이제 마태복음 이제 강의를 이제 진행을 했어요. 수요 예배 때마다 마태복음 강의를 진행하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변화산 사건을 보여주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말씀을 전하고 또 예수님이 어떻게 수난을 당하여 돌아가실 것에 대해서 이제 먼저 말씀을 전해요. 근데 제자들은 그것에 너무 큰 충격을 받죠. 왜냐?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모셨고 또 메시아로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을 보는데 자신이 기다렸던 메시아가 죽으신다니요. 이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라는 이야기로 간접적으로 또 우회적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의 죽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때가 오게 되면 이제 금식을 하게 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수난을 당하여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그리고 새 포도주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진행을 하시죠. 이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물론 이제 새해마다 이 말씀을 하는 것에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전후 맥락을 살피면서 이 메시지를 봐야 되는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왜 하셨냐? 새 술은 새 부대에 담고 헌옷을 치우고 그리고 생베 조각에 낡은 옷을 붙이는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뭐냐면 이것이 어디서 이 문제가 나왔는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금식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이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율법에 대한 부분들을 그들에게 알기 쉽게 전하기 위하여서 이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것을 먼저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전한다면 여러분 큰 무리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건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면 여러분 이제 너무나도 쉬운 이야기고 또 한번 수요 예배 때 말씀을 드렸던 장면이기도 하지만 생베 조각, 새 옷은요 이렇게 수축하는 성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청바지 같은 경우도 뭐라고 하냐면 한번 빨고 입으세요 뭐 이런 이야기도 이제 옷가게에선 이제 했죠. 지금도 뭐 지금 옷감이 좋아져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줄어드는 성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반면에 그 헌옷은 이미 충분히 줄어져 있어서 이제 괜찮다는 거죠. 그런데 생베 조각을 거기에다가 이어 붙이면 여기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헌옷도 헌옷대로 못 입게 되고 새 옷은 새 옷대로 그 조각도 나빠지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생베 조각은 그냥 단순히 짜투리 생베 조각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뭐냐면 새 옷에서 이 헌옷을 살리기 위해서 새 옷에서 이 천을 자른다라는 뜻을 이야기해요. 그러면 그 새 천도 버리게 되는 것이고 헌옷도 이것을 기운 것으로 말미암아 수축돼서 더 이제 그 실올이 날올이 다 풀려지게 되고 늘어지게 돼서 둘 다 못 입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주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가죽 부대라고 담겨져 있는데 여기 이제 물도 보관하고 이제 뭐 포도주도 보관을 해요. 근데 이제 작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통으로 이렇게 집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잔인한 이야기이긴 한데 목 부분을 이제 그 남겨놓고 거기를 잠그고 또 나머지 부분들을 잠궈서 이렇게 큰 이제 그 기운 조각들을 최소화시켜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게 물통이나 또 포도주를 담는 통으로 사용하기는 했죠. 근데 이제 이게 무두질을 해서 이것을 가죽을 잘 활용을 하는데 가죽의 특성이 물과는 좀 상극이지 않습니까? 삭기도 하고요. 또 있으면 굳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오래 쓰기가 좀 어려운데 또 이제 뭐 오래 쓰면 이제 이게 거기에 고착화돼서 또 이제 돼요. 근데 이제 여기에 새 포도주를 집어넣으면 포도주가 발효되는 습성이 있어서 이게 이제 부풀어 오릅니다. 여러분 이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포도즙을 담궈서 여름에 한번 놔보십시오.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술도 집어넣지 않았는데 뚜껑을 열면 피식 하는 김소리가 나고 발효된, 그래서 먹으면 약간 좀 알싸한 맛도 날 정도로 발효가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못 당시에 중동 지역에는 이 날씨가 더웠기 때문에 쉽게 부패하고 상하기가 십상이었는데 이 부분들 가운데서는 더더욱이 부풀어 올라서 가죽 부대가 터지고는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새로운 가죽 부대를 만들어야 돼요. 왜냐? 새로운 가죽 부대는 유연함이 있기 때문에 잘 늘어나서 보관을 잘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이 부분들을 너무나도 잘 아시던 이 분위기를 쫓아 비유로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은 새로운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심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헝겊을 덧대는 이 시대는 끝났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 시작을 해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우리의 삶도 이 예전의 가치관을 담고 진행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전에 했다가 내 저기 여기서 잘 해왔는데 여기서 조금 조금씩 고쳐갈게요. 조금 조금씩 바꿔갈게요. 이렇게 해서 바뀌어지는 것이 여러분 드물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것은 끊고 정리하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 부분들을 다시 말씀을 상고하십시오. 그 분위기 내에 있으면 그들만의 리그고 또 그들만의 세계이기 때문에 도저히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듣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와보게 되면 제3자 입장에서 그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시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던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심지어 요한의 제자라고 할 수 있는 이들 역시 그 분위기에 갇혀서 분위기에 쫓아, 아까 앞서 말씀드렸죠. 금식을 하면 그 바리새인들은 저마다가 저렇게 해요. 근데 그 상황에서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아유 잘난 척하고 있네 라고 하는 분위기를 지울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사람들의 관계를 끊어내고 정말 내 안에 금식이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인지, 율법이 무엇인지를 깊이 상고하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또 이 금식에 대한 논쟁을 가지고 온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부분들이 정말 전통으로 내려왔을 때에 그 부분들을 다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분위기가 그러니까 정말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옷을 입고 새로운 포도주를 지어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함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부분들이 그래서 새해에 이 말씀을 전하는 본문으로 택함이 큰 무리가 없음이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들에서 종교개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신앙의 개혁이 오늘날도 일어나야 되는데 예전의 모습, 작년에 정말 우리가 행해왔던 이 삶의 패턴을 조금 조금씩 바꿔가지고 그리고 올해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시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새로 시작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에 우리 교회 이제 그 주일 유튜브 설교의 그 조회수와는 정말 전혀 다른 양상으로 상당히 많은 분이 이제 보셨어요. 2배 이상, 평소보다 2배 이상을 보게 됐는데 설교 제목이 다시 시작이라고 쓰고 재창조라고 읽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시작하는 방법은 조금씩 바꿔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재창조의 역사가 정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그 메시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재창조되어 공부하는 것도 재창조, 또 신앙생활도 재창조, 우리 안에 정말 가족 관계에서도 정말 사람과의 사랑의 관계에서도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부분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생베 조각과 새 포도주 이야기를 하시며 정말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고 낡은 가죽 부대에 붙이는 일이 없다는 이 메시지를 우리 안에 잘 새겨 이번 2023년 우리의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정말 주님 내 마음 가운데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 열심히 잘할 수 있는 부지런함을 창조하시고 또 정말 주위 사람들을 품고 사랑하는 이 마음을 창조하셔서 정말 2023년 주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각오로 나아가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런 심정으로 우리 같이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